네, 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최건 차장입니다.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, 인천 이 호선 가좌역 도보 이 분 거리에 있는 정말 여기 가까운 초역세권 현장인데요. 총 두 개 동 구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세대 규모 수도 큰 만큼 옆에 보이시는 지하주차장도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내부 구조는 전부 다 동일한 평수, 조-, 동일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열여덟 평 사용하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층수별로 금액 차이가 없기 때문에, 어, 빨리 오셔서 원하시는 층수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분양가는 딱 이억입니다. 분양가 정말 저렴한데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부터 가능하니까 이번 기회에 적은 돈으로 내 집 마련하기 좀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대출 점점 막히고 있는 거 아시죠? 예, 여기 현장 아직 대출 막히지 않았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. 그렇다면 저랑 현관부터 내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십 층 모델하우스 현관 모습입니다. 좌측에 신발장 총 세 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우측도 이렇게 통유리가 있어서 거실이 한눈에 보입니다. 외출하시고 귀가하실 때 거실이 보이는 구조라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것 같고요. 열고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폭 약 삼 점 일 미터로 준수한 거실폭 가지고 있습니다. 분양가 대비 구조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고요. 천장에 에어컨 공기 순환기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밝은 톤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아늑한 소파 자리인데요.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. 티비도 한 칠십 인치 벽걸이 티비 걸어두기 딱 알맞은 사이즈의 아트월 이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. 네, 이제 맞은편 주방 가기 전에 동선상 좀 편리하게 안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 점 이 미터, 삼 점 이 미터 사용하는 정사각형 구조의 안방입니다. 환기창 시원하게 나 있는 모습 보이시죠? 환기창 기준으로 안쪽으로 이제 벽면 따라 쭉 붙박이장 두르시면은 밖에 침대 두고 딱 알맞은 사이즈의 안방 같고요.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쪽에 부부욕실 보실 텐데 부부욕실 사이즈 크진 않지만 바쁜 아침 시간에 활용하기 정말 좋은 그런 부부욕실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다음 주방 가기 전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. 네, 메인 욕실은 이렇게 샤워 편하게 하도록 해바라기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바깥으로 세면대, 양변기, 그리고 커다란 거울 수납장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주방으로 와봤습니다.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이고요. 오늘 보실 집 내부 모습 중에 주방이 가장 마음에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디귿자형 주방답게 수납 공간 상부장, 하부장 여유롭고요. 이렇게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맞바람 불어서 환기도 잘 되고 더운 날 시원하기까지 할 것 같습니다. 삼 구 가스렌지에 사각 대형 싱크볼 시공되어 있고요. 냉장고는 여기다 두시면 됩니다. 이렇게 냉장고 한쪽에 김치 냉장고 작은 거 이 정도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은 이제 주방 옆에 두 번째 중간방으로 들어가 볼게요. 네, 이 점 팔 미터, 이 점 사 미터 사용하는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. 침대 책상 무난하게 들어가고 장까지 놓으실 수 있을 만한 방 사이즈고요. 방이 세 개 있다 보니까 여기는 이, 삼 인 가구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여기 이렇게 문을 열면은 커다란 베란다가 나오니까 여기 세탁기, 건조기, 워시타워 두시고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마지막 가장 작은 방입니다. 네, 이 점 삼 미터, 이 점 사 미터 사용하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. 주방 옆에 있다 보니까 뭐 창고나 알파룸 개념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침대 책상 두시고 우리 아이들 공부하고 잘 수 있는 그런 침실 공간 만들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인천 가좌동의 역세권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인천에서 가장 저렴한 신축 분양 현장 둘러보았습니다. 분양가 딱 이억이고요. 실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